그럼 이제 두 번째 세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세션은 Azure Landing Zone Hub and Spoke라는 주제로 고희상 매니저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C&C 고희상 매니저입니다.
네.
이번 섹션은 Azure의 landing zone에 대한 내용이고, landing zone을 통해서 이제 어떠한 서비스를 할 수가 있고, 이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점이 좋은지 설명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매니저님, 그럼 오늘 발표 잘 부탁드리고요.
네.
네, 시작하기 전에 아마 이 제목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Landing zone이라는 게 무슨 개념인가요?
네. 아마 landing zone이라고 하시면은 아마 인터넷에서도 찾아보고 하셔도 아마 좀 내용이 난해하실 거예요.
네, 그 구글 검색해서 나오는 내용 그대로 잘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이 아마 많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국내에서도 그렇게 많은 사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러한 자료가 있는 부분들도 아니어서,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오늘 좀 쉽게 설명드리려고 오늘 자리를 했는데, 우선 landing zone이라는 것은 하나의 공통 서비스를 위한 그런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네,
여러 서비스들이 있을 텐데 그런 여러 서비스들을 landing zone을 통해서 이제 보안이라든지 이제 공통적인 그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이제 workload 해주는 그런 hosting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이게 landing zone이라는 단어 자체는 뭔가 그 공항의 활주로? 그런 약간 이미지가 약간 떠올려요. 그래서 그냥 제가 잘 모르지만 어렴풋이 뭔가 비유를 해보자면 공항이 있고요.
네. 네.
활주로가 있어요.
네.
그래서 각국의 여러 나라의 비행기들이 여러 나라로 이제 또 떠날 거잖아요.
네.
그렇게 떠나기 위한 뭔가 활주로가 있고 거기에서 관제탑 역할을 해주는 뭐 그런 서비스인 건가요?
네. 비슷합니다.
아, 그런가요?
일단 landing zone이란 거를 일단은 검색을 해보시면 착륙 지점?
아, 네네네.
이런 식으로 아마 나올 거예요.
아, 그러네요. 이게 이륙하는 게 아니라 착륙하는 거군요.
네. 네, 착륙입니다.
Landing이니까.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모든 서비스들을 이제 workload 할 수 있게 중간에서 이제 어떠한 컨트롤이라든지 이런 그런 부분들을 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뭐 저기 미국에서 오는 인천공항으로 오는 그 비행기는 뭐 어느 지점으로 착륙해, 뭐 영국에서 오는 건 어느 지점으로 착륙해, 그런 류의 서비스를 Azure 인프라 위에서 저 Hub and Spoke라는 게 해주는 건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선 준비한 아젠다는 세 가지 정도고요.
네.
일단 첫 번째는 landing zone이 무엇이고 이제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landing zone을 활용해서 이제 enterprise 환경에서 적합한 이제 hub and spoke에 대한 내용이고요.
네. 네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hub and spoke 구축 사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landing zone의 개념적인 설명과 그 landing zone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landing zone의 설계와 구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Landing zone 설명에 앞서 그 이론적인 내용들이 좀 많아서 그 이해가 아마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개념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 landing zone을 소개를 하고, 뒷부분에서 이제 landing zone을 통해서 어떠한 서비스를 할 수가 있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우선 보시는 화면에는 공사하는 사진이 보일 텐데 일단 landing zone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단 준비했습니다. Landing zone이란 것은 클라우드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구성하는 기초 작업, 그러니까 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물을 지을 때, 가령 저희가 건물을 지을 때 이제 규모는 어떻게 할지, 뭐 문은 어디에 만들지, 그리고 또 공용으로 사용하는 뭐 휴게 공간이라든지 주차장, 뭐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이제 짓느냐는 이제 설계를 사전에 미리 하게 돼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설계를 하고 나서 이제 이런 landing zone을 구성을 하게 되는데, 또 landing zone 같은 경우에는 공통적으로 아까 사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공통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이제 규정이나 정책이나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다 이제 구성을 해서 이제 원활한 서비스가 될 수가 있도록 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커피숍을 만들 건데 그 커피숍에 이제 화장실이 두 개가 있을 거잖아요. 이 화장실에 들어가려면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야 되네? 근데 어느 커피숍은 그런 거 없이 그냥 들어가도 되네?
네.
그러면 그런 어떤 규칙 같은 거를 만드는 역할을 landing zone에서 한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Azure에서 말하는 landing zone도 이제 방금 말씀드린 부분과 거의 동일한데요.
네.
일단 landing zone은 여러 서비스를 이제 workload하는 hosting하는 역할이고, 그 정책이나 규정, 또 이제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부분들을 설계를 하고 이제 수립한 정책들에 의해서 이제 어느 정도 정해진 틀 안에서 일관되고 이제 안정적인 서비스를 도와주게 하는 영역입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사전에 만들어진 뭔가의 서비스 위에서 돌아가는 애플리케이션들은 뭐 보안상의 문제나 뭔가 사고가 발생할 확률은 매우 적겠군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규제를 지켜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보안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사전에 다 구성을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서비스가 될 수 있게끔 구성을 하는 부분입니다.
네, 네. 아. 그럼 기업 환경에서 서비스 하려는 그런 애플리케이션들은 반드시 landing zone을 거쳐야 될 것 같네요.
그렇죠. 특히나 이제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enterprise 규모, 좀 어느 정도 그런 그 규모가 큰 환경에서는 더군다나 이런 보안이라는 부분이 조금 민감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준수해야 될 부분들을 그 landing zone을 통해서 쉽게 이제 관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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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대충 landing zone이 뭔지는 이제 좀 알 것 같긴 합니다.
네, 화면 보시면은 그 landing zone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해놓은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제 MS에서 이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아마 이해가 조금 안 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뭐 한국말로 써 있긴 하지만 뭔 소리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저를 비롯해서 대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일단 enterprise 환경에서는 일단 수많은 서비스가 생겨나고 뭐 IT 환경이 시시각각 변하고 있는데, 그러한 이제 그 시시각각 변하는 그런 환경에 이제 좀 신속하게 또는 이제 유연하게 그렇게 이제 발빠르게 좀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 그쵸, 변하죠. 네. 네. 네.
그리고 잘 만들어진 이런 거버넌스를 통한 보안이나 여러 규제에 대해서 일관성 있고 이제 규격화된 서비스를 이제 계속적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음. 음. 네네. 그럼 한번 만들어 놓은 landing zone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어떤 서비스들은 지속적으로 그렇게 한번 만들어진 환경을 계속 이렇게 쉽게 쉽게 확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뭔가가 추가될 때 새롭게 세팅하고 구성하고 할 필요 없이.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이제 landing zone을 사용함에 있어서 일단은 좀 설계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뭐 보시다시피 뭐 enterprise 등록, 뭐 그러니까 계약서부터 Azure를 사용하기 위한 계약서부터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자동화하는 배포 옵션, 이런 8가지 설계 단계가 있는데 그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기보다는 제가 좀 이해하기 쉽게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Azure를 사용함에 있어서 기업은 이제 계약과 뭐 비용 청구 뭐 이런 이런 그 관리라는 주체가 이제 수립이 돼야 되고요.
뭐 그건 당연히 해야겠죠. 네.
그다음에 이제 계정에 대한 이제 접근이라든지 권한이라든지, 그다음에 구독에 대한 액세스 제어가 될 수 있도록 일단 관리 그룹이 이제 설계가 돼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인프라 관리를 위해서 이제 모니터링이나 그 Azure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관리가 될 수 있도록 구성도 필요하고요.
네.
또한 이제 거버넌스를 수립해서 규정이나 정책 이런 보안 부분에 대해서도 설계가 필요합니다.
네.
또 이제 DevOps tool과 같은 배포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자동화가 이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구성을 하고 많은 부분에 대해 이제 설계가 필요한데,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이제 초기에 landing zone을 이제 구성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후 추가되는 서비스에 대해서는 좀 손쉽게 이제 구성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뭐 굳이 다시 한번 구성을 뭔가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hub and spoke에 대한 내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Hub and spoke 방식은 아마 아시다시피 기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서 조금 더 진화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라는 것은 그 기존의 on-premise 시스템에서 클라우드에 이제 올라가 있는 그 시스템 서로 간에 이제 연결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는 것을 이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라고 하는데, 그 사이에 이제 중간에 허브라는 landing zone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네, 네. 네. 음. 음.
그래서 전통적인 방식은 on-premise에서 이제 각 클라우드의 서버로 직접 direct로 통신을 했던 반면에 중간에 이제 허브라는 역할을 두고 이제 보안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접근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컨트롤하게 됩니다.
네. 아. 네. 네.
일반적으로 이제 어떤 신규 서비스들이 새로 이제 구성을 한다고 그러면은 아마 예전 방식대로 한다고 그러면은 어떤 서버들을 생성을 만들고 뭐 DB도 만들고 뭐 storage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는 이제 보안 솔루션들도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각각 여러 서비스들이 계속 확장이 되는데 그런 서비스들마다 시스템들이 계속적으로 추가가 되면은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늘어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hub and spoke라는 이제 그런 방식을 도입을 해서 허브에서 중앙에서 이제 제어할 수 있는 보안이라든지 접근이라든지 암호화라든지 데이터의 암호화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관장을 하게 되는 영역입니다.
네, 네, 네. 음. 네. 아, 뭐 하나의 톨게이트 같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네요. 중앙, 이렇게 통제할 수 있는.
네. 네, 맞습니다.
음.
더군다나 이러한 모델이 이제 가능하게 되는 것은 Azure에서 제공한 이제 VNet peering이라는 방식이 존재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허브와 이제 spoke라고 말씀드리면은 하나의 서비스 인프라 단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뭔가의 서비스가 돌아가는 그 서비스 밑단에 있는 인프라, 그거를 spoke라는 단위로 부르는 건가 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이제 가운데에 있는 이 부분이 이제 허브라는 영역이고 그 옆에 이제 peering으로 이제 연결된 하나의 이제 서비스 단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허브. 네. 아. 그러면 하나의 허브에 여러 개의 spoke가 연결이 되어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규 서비스를 이제 확장을 하실 때 아마 이제 조금 기존에 어느 정도 정해진 틀이 있으니 그 틀을 통해서 이제 신규 서비스를 계속 확장을 할 수 있는 좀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Landing zone이라는 허브는 그대로 두고 서비스 하나 추가로 개발할 때마다 저 spoke라는 단위만 계속적으로 추가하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다음은 이제 다룰 부분은 hub and spoke에서 이제 실제 구축 사례랑 이제 아키텍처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식으로 구축을 하는지. 네.
앞서 hub and spoke의 이제 개념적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 고객사에서 이제 설계하고 이제 구축한 내용입니다.
네.
그 처음 landing zone 개념을 설명했을 때처럼 이제 기초 작업이 되는 뼈대라고 보시면 되고 그 뼈대를 통해서 각 spoke들은 이제 어떻게 서비스가 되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네네. 네.
대표적으로 이제 Azure에서 제공하는 이제 Express Router라는 이렇게 전용망이 있습니다.
네네.
그런 전용망을 이제 그 on-premise와 landing zone, 즉 허브죠.
네.
이 간에 서로 연결을 하고 그래 연결된 이후에 이제 그 허브와 spoke 간에 이제 peering을 통해서 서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즉 on-premise에서 spoke까지 통신이 된다는 소리고요. 가령 이제 뭐 on-premise에서 뭐 DBA라든지 뭐 서버 담당자라든지 그런 분들이 서버에 접근을 하려면은 예전 같은 방식에서는 바로 direct로 이제 서버에 접근하거나 그랬거든요.
네. 네. 그러면 필수적으로 보안상의 위험이 따라올 수밖에 없잖아요.
네, 보안에 위배되는 내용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각 spoke에서 예전 같은 방식에는 이제 뭐 third party solution이라든지 접근 제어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구성이 됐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 허브 landing zone에서 이제 그런 third party 제품이나 보안 제품들을 이제 구성을 하고 그 제품을 통해서만 이제 서버에 접근할 수가 있게끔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뭔가 on-premise 환경에서 서버 접근 제어나 DB나 네트워크 접근 제어 솔루션을 개별적으로 되게 다양하게 이용을 하고 계실 텐데, 그런 접근 제어 솔루션들이 하는 역할을 Azure에서는 허브라는 거 하나로 다 통합해서 관리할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중앙에서 이제 컨트롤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on-premise에서도 진짜 뭔가의 특별한 시스템이 하나 늘어날 때마다 그런 별도의 접근 제어를 또 같이 늘려나가야 되는데 클라우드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쉽게 예를 들면은 뭐 가령 이제 외부 사용자가 어떤 회사가 모여 있는 건물이 있는데 어떤 외부 사용자가 어떠한 회사에 이제 출입을 해야 돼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방문을 해야 되면은 쉽게 생각하면 이제 그 하나의 로비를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 방문을 하려면 반드시 거기를 거쳐서 뭔가 출입증도 받고 뭔가 개인 인적사항도 기록하고 신분증도 맡기고, 제가 여기 올 때 그랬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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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층에 들려, 저기 4층이었나요? 4층에 들려서 저 오늘 여기 오려고 예전에 미리 신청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그걸 확인하고 제 인적사항 적고 신분증 맡기고 그래서 방문 출입증을 받고 올라왔는데 그 역할을 허브가 해주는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방금 말씀하신 그 외부 사용자라는 사람이 어떠한 홈페이지라는 것을 이용을 할 때 외부에서는 이제 그 Azure에서 제공하는 이제 Application Gateway라는 resource를 통해서 이제 각 Spoke에 이제 웹서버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이런 역할들을 이제 중앙에서 다 해주기 때문에 좀 보안적으로도 이제 조금 안전하게 이제 좀 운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네.
일단 뭐 보시는 지금 아키텍처는 뭐 이게 딱 맞다라는 그런 부분은 아니고요.
네.
얼마든지 인프라 아키텍처라는 거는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하거든요.
네네.
상황에 맞게끔도 변해야 되고 아니면 이제 뭐 협의도 어느 정도 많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맞게 이제 설계를 해서 구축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어쨌든 허브라는 게 중앙에서 뭔가 관리를 해주잖아요. 뭔가 그거 on-premise든 public internet이든 여기에서 애플리케이션을 접근하기 위한 트래픽을 한번 거쳐서 필터링을 해서 지금 보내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던 과거에 direct로 연결이 됐을 때 대비해서 성능상으로 뭔가 조금 더 느려지거나 하는 그런 이슈는 없나요?
저희가 구축을 할 때 그런 성능 테스트나 그런 부분들을 다 해봤는데 특별히 이제 허브에서 한번 트래픽을 받아서 넘겨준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성능에 영향은 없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뭐 보안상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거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제가 구축을 해보고 여러 고객사를 구축을 다 해봤을 때 일단 가장 중점이 되는 부분들이 지금 보시는 표처럼 이제 뭐 방화벽 정책이라든지 네트워크 이제 보안, 침입, 탐지, 로그 이런 부분들이 아마 협의가 가장 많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요.
네. 네. 뭐 아무래도 이런 정책들은 그 개별 기업마다 다 다를 거니까 그걸 어떤 식으로 여기 landing zone이라는 허브에 적용을 시킬 거냐, 여기에 대해서는 뭔가 컨설팅이 필요하겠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기업마다 보안의 수준도 틀리고 뭐 어느 정도까지 허용해 주는지 이제 그런 부분들도 다 일단 협의가 필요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Azure 기본적으로 Azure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사용을 해서 이제 서비스를 할지 아니면은 뭐 외부의 이제 third party solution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도입을 할지, 아니면 지금 우리가 허브와 spoke 이 구성되어 있는 부분들이 지금 현재 취약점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진단하는 그런 서비스들도 다 활용을 해야 될 거고요.
그러겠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 허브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보안 정책들이 우리 회사의 기존의 보안 정책 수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부족하면 이걸 보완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한 다음에 허브를 구축해야 된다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 Azure에서 제공하는 뭐 Security Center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현재 구성된 인프라가 취약점이 뭔지 note해주는 서비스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런 native 서비스를 이용해서 아마
네. 네. 먼저 뭔가 보안 수준을 점검을 하고, 네.
네, 맞습니다. 다음으로는 아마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 그 사회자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한 곳에서 모든 트래픽을 다 받게 되면은 성능에 영향이 가지 않을까.
네, 네. 네, 부하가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도 아마 고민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이제 하나의 single hub를 구성했을 때와 multi hub를 구성했을 때도 또 비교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일단 싱글로 구성을 했을 때는 관리 포인트가 일단 적다는 부분이 있고 그만큼 리소스도 적게 들어가니 비용도 적어진다는 장점은 있지만 이제 문제는 허브가 모든 각 spoke랑 다 연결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하나니까. 네. 그러겠죠. 네. 처리할 수 있는 양의 한계가 있겠군요.
네, 어느 spoke에서 대량의 이벤트가 발생을 한다거나
아, 그럼 다른 spoke에 영향을 주겠네요.
다른 spoke에 영향을 줍니다.
아, 그럼 안 되겠네.
네, 그런 영향들이 분명히 가기 때문에 설계 시 분명히 고려를 해야 될 거고요.
네. 네.
이것들을 이제 타개하기 위해서 이제 멀티로 허브를 두게 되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서비스, 내부에서 들어오는 서비스들을 각각 나눠서 이제 트래픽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분산화시킬 수도 있는데, 이제 문제는 또 이제 아까 싱글이라 말씀드린 것처럼 반대 입장이 되는 거죠.
네. 관리 포인트가 늘어나니, 네.
관리 포인트가 늘어나고 비용도 증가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부분들은 사전에 설계를 하고 어느 정도 서비스가 될지 이제 산정을 하고 구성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기업 환경에 따라서 이걸 싱글로 갈지 멀티로 갈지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저 허브와 spoke 모델을 적용하는 게 기업용 애플리케이션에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로 요약할 수 있겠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허브 역할하는 landing zone을 이제 잘 구성을 하면은 이제 서비스의 이제 안전성이나 비용, 뭐 효율성, 성능, 뭐 여러 가지 부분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번 섹션에서 말씀드린 부분들을 고려해서 이제 도입을 하신다고 하면은 충분히 클라우드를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매니저님 말씀 들어보니까 Azure에서 뭔가 애플리케이션 개발하고 운영하시는 분들이 허브 안 쓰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다, 네.
반드시 써야죠. <laughs>
근데 실제로는 많이 안 쓰셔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아, 안타깝습니다. 네. 오늘 웨비나 잘 들어오셨네요, 여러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니저님의 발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잠깐 쉬는 시간을 갖고 10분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